네. 세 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5교시네요. 이제 저희가 이제 비행기까지 했잖아요. 그죠? 이제 비행기에서, 이제 지구로 넘어갈 겁니다. 지구. 그래서, 자, 아마 지구를 부르면 이렇게 일러스트 파일이 3개가 있고요. 그죠? 자, converting을 시키세요. 그러면 이렇게 아마 converting이 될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네, 필요한 것들만 이렇게 딱 올려놓고, 네. 보시면, 자, 이렇게 볼까요? 원, 그 다음에, 네, 여기 있는 거, 네, 자, 지구, 이렇게. 자, 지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먼저, 여기서 필요한 거는 이 지구를, 네, 이 지구를, 그죠? 동그랗게, 먼저 만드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지금 지구가 더 크잖아. 그죠? 이 레이어보다. 그래서 일단, 자, 지구를, 여기 보시면, 자, distort에 보시면, distort였나? CC sphere라고, 아, generate였나? <laughs> 기억이 안 나네. 그냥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Effect preset에서 CC sphere. 네네, perspective네요. 다시 이펙트. 네, 일단 정확히 위치를 찾기 위해서 perspective에서, 네, CC sphere라고 되어 있습니다. 선택을 하면 이렇게 구 형태로 만들어주는, 네, 그런 플러그인이에요. 구 형태로. 그래서 내가 뭐 lighting, shading 이런 거 다 조절할 수 있고, 사이즈, 뭐 이렇게 형태 뭐 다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 보시면, 자, 여기 반밖에 없죠. 그거는 원래 제어하기 전에 이 녹색 배경 얘가 지금 반밖에 없어서 그래요. 그래서 얘는 다시 한번 스케일 한번 보고 스케일에서 채워줘야 될 것 같아요. 이 친구네, 그죠? 이 친구 일단 네, 이렇게 다시 적용시켜 놓고 이렇게 한번 볼게요. 굳이 배경은 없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라이팅 보시면 intensity 이렇게 밝기, 하이라이트 뭐 이렇게 있죠. 네, 그죠? 뭐 이렇게 있고, 네, 이게 이제 이렇게 돼 있으면, 네, 빛의 방향, 그죠? 얘는 Y축 로테이션, 내가 어디에서 위치할 것인가, Y축 로테이션, 네, 위치, 그죠? 네. 그 다음에 얘는 사이즈, 사이즈. 일단 요 사이즈 맞게끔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했더니, 네, 292 정도가 되네요. 292 정도. 네, 그래서 이렇게 해보니 조금 더 네, 대충 좀 더 키우게 나가려고 하면 네, 한 300 정도면은 적당하지 않을까. 일단 이렇게 돼 있고, 자, 얘는 Z축 로테이션, 또 이렇게도 로테이션 되어 있습니다. 오리엔테이션 오더고요. Offset은 이렇게 위 아래 위치를 이 상태에서 어디 좌우로 옮겨주는 거. Shading이 이거요. Diffuse, 그죠? Specular, specular 떨어지죠. 네, roughness, 요건 이제 우리가 요 안에 이제 밝기를 좀 잡아주는 거. 메탈, 요건 빛의 어떤 받았을 때 느낌을 잡아주는 거. 이건 반사값 뒤에 이제 반사값 reflection 뭐 다 이렇게 있죠. Ambient. 네, 제가 ambient를 좀 올리고 diffuse를 조금 줄이고, 네, 이렇게 해서 좀 밝게, 너무, 네, 햇빛에 너무 짱 반응하는, 네, 그런 느낌을 좀 피하려고 제가 합니다. 이렇게 해서 그리고 애니메이션은 네, 제가 Y 로테이션으로 이렇게 줄 예정입니다. 이렇게. 자, 그죠? 이렇게 해서 얘는 마스크는 얘는 항상 얘가 alpha matte를 이용을 해서 이 안에서만 놀 수 있게 이 사이즈, 얘가 키워도 이 밖으로 안 나게끔, 그죠? 그래서 이 사이즈를 matte로 이렇게 잡아줬어요. 이렇게 해서, 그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자, 앞에 있는 비행기를 앞에 다시 한번 제가 비행기 잡았던 거를 한번 볼게요. 얘는 이렇게 색깔이 채워져 있잖아요. 그죠? 그럼 그 친구도 받으려면 얘도 색깔이 채워져 있는 게 더 편해요. 그래서 네, 이 칼라를 한번 살펴보고, 그래서 fill에서 네, 칼라, 네, 칼라죠. CC 볼게요. 자, 이런 거 보고 다시 plane에서 earth죠. Earth에서 그룹 얘였거든요. 얘가 칼라를 fill, 네, 같은 칼라네요. 네, 그러면 path를 좀 키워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래서 원래 이 사이즈만큼 더, 그래도 이렇게 키워서, 네.
더 작지 않게 해서 만들었고요. Reflection 없고 메탈 빼고 roughness 이거를 제가 빛 없이 그냥 할게요. 그래서 그냥 2D 느낌으로 2D 느낌으로 잡아보는 게 더 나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ambient 100 정도 잡고, 네. 이렇게 diffuse 빛에 의한 칼라 변하는 거 다 접었고요. 다 접고 딱 이렇게만 둘게요. 자, 이 상태에서 네, 2초 만들어주고, 네, 그래서 칼라 색깔은 핑크로, 네, 그래서 컨트롤, 네, 위에서부터 선택해라 그랬어요. 컨트롤 C, 포켓, 네, 그래서 받아야 되니까, 네, 4초, 네, 오케이, 4초부터 컨트롤 V 해서, 네, 이렇게 해서 갖다 놓고요. 자, 이제 그 정리 좀 해야겠죠. 자, 얘는 네, 어쨌든 이 사이즈가 얘가 요 사이즈랑 어쨌든 morphing을 시켜야 되는 거죠. Morphing을 그래서 쉽게 말해서 그래서 얘가 네, 4초 20프레임 동안 네, 그 사이즈로 그러니까 얘를 늘려주고요. 네, 이렇게 늘려주고, 그리고 네, 얘네 둘은 여기에 위치에 이 사이즈에 똑같게끔 parent 걸어줍니다. 그래야지 얘가 네, 위에 있는 레이어가 크고 작고 할 때 밑에 있는 것도 똑같이 반응을 하니까 여기 잡아주고요. 그리고 일단 네, 이렇게 스케일만 맞춰놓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네, 일단 요 스케일을 한번 보시면 네, 195에 210이네요. 그래서 195, 210 사이즈를 선택을 해놓고, 네, 그 다음에 다 창 닫아주고 transform에서 포지션 값만 체크를 해주고요. 단축키 U 눌러서 네, 여기만 활성화 시켜주고 20초 왔을 때 네, 사이즈를 한번 보겠습니다. 얘가 사이즈를 한번 볼까요?
네, 598이죠. 네, 그럼 얘도 똑같이 598로 맞춰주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598, 그죠? 598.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roundness까지 해서, 네, 여기가 100이었고요. 네, next frame 와서 값을 이렇게 맞춰줘야겠죠. 598이니까 얼추 그냥 300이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네, 포지션 값을 위로 올려서, 네, 이렇게 그래서 일단 끌리지 않게, 네, 잡아주고요. 탁 이렇게 걸어주면, 네, 스냅이 딱 걸리겠죠, 자동으로. 그래서 네, 여기까지 해서 얘를 키워주고, 네, 그 다음에 네, 여기 있는 친구가 이제부터 자, 받아야겠죠. 프레임을 뒤로 밀어서 그러면 이렇게 받겠죠. 그리고 받았을 때 얘가 자, 위치를 내려 다 놓을까요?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뭔가 덜컹하는 건 뭐지? 약간 스케일이 왜 그래? 위치가 약간 안 맞네요. 뭐가 안 맞는 거지? 이거고, 이거고. 얘가 너무 올라갔네요. 여기 사이즈 스케일이 여기였군요. 맞는데? 잠깐만요. 지우고, 잠깐만요. 포지션 값을 인용을 해서, 네, 다시 한번, 네, 540, 네, 네, 그러면 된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이게 포지션 값 볼까요? 540, 540. 네, 여기도 540이네요. 540 정확히 맞춰줘야겠죠. 네, 그래서 네, 여기에 있는 그 지구에 있는 요 레이어의 포지션 값하고도 밑에 있는 왔을 때 포지션 값 맞춰줬습니다. 그래서 네, 이렇게 그죠? 받고, 그 다음에 네, 여기에 있는 얘가 네, 이렇게 네, 돼야겠죠. 이렇게. 그리고 처음에는 이 친구가 이렇게 할게요. Deuce를 돌려서 그리고 render를 outside만 이렇게 해서 이 안쪽에 있는 거는 이렇게 같이 안 되게끔 얘가 돌려보면 이게 지금 약간 겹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있고 해서 outside만 딱 걸고, 자, 이렇게 해서 보고요. 자, 일단은 많이 안 걸치게끔 Z축으로도 좀, X축으로도 좀 약간 돌려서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하고 outside. 네. 그리고 여기 배경, 지금 여기 보면 제가 원래 이 컨텐츠 6번이 배경이거든요. 얘를 그냥 빼버릴게요. 빼버릴게요. 그냥 빼버리고, 네, 이렇게 빼버리고요. 얘를 하나를 더 카피를 해서 컨트롤 D를 하고요. 얘를 밑으로 내려놓고, 얘도 위에 거와 같이, 네, 동일 주라고 하고, 지금은 그 다음에 네, 여기에서 이 친구는 stroke를 빼고, 네, 여기서 fill을 추가해서, 네, fill의 값은 요 얘 밑에 있는 얘 fill의 값 똑같은 값으로 넣어서, 네, 넣을게요. 그렇게 해서 하면 이제 배경을 하나 만들어 놓은 거죠. fill을 컨텐츠 안에 넣어야 되고요. 네, 하나 배경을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해서 하나 만들어 놓겠습니다. 배경만 따로 하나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fill을 컨텐츠 패스 밑으로 이렇게. 얘는 이제 배경만 된 거죠. 배경만. 그리고 자, 그러면 이렇게 받아주겠죠. 그럼 이제 라인, 얘는 아웃라인, 밑에는 배경이 된 거고, 그 사이에 지구가 있는 거고요. 지구도 이제 그러면 받아야겠죠. 지구가 이렇게 해서 받았고요. 자, 그리고 이 앞에서부터 같이 겹쳐지게끔 해볼게요. 그러면 자, 이렇게 네, 앞에서부터 어쨌든 같이 커지니까, 그리고 요 값을 얘가 똑같이 받아줄까요? 네, 안 받아주네요. 그래서 그러면 여기 사이즈, 사이즈, 요만했던 사이즈, 컨트롤 C. 자, 여기 있는, 네, 그룹에 있는 Eclipse 사이즈 컨트롤 V. 네, 이렇게 왔고요. 여기 똑같이 Eclipse 여기다가도 V에서 네, 이렇게 왔고요. 받아줬고 포지션 값, 포지션 값, 네, 이렇게 해서 540이니까 포지션 값을 똑같이 여기다가도 네, 컨트롤 V, 여기다가도 포지션 P 눌러서 컨트롤 V 해서 네, 어? 이거 뭐야? 또 이래. 그러면 약간 좀 이상해졌네요. 네, 여기는 어차피 얘 parent 걸어서 포지션 값은 얘를 따라가는 거니까 얘만 주면 되네요. 그러면 이렇게 되잖아, 그죠? 그리고 네, 가는 동안 이제 earth 얘가 이렇게 가는 동안 여기가 최종 사이즈인 거고요. 그죠? 그래서 살짝 한번 볼까요? 이 정도 스케일이니까 보고, 네, 이 정도 왔을 때의 스케일을 조금 맞춰줄게요. 이렇게 맞춰주고, 안 보이게끔 정도. 네, 그리고 네, 요 친구가 이제 사이즈가 똑같아야 되는 거니까 path, 얘가 네, 여기 왔을 때의 path 값 스케일로 가볼까요? 얘를 한번 아니면 path로, 네, 뭐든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요 path 값을 네, 컨트롤 T 해서 맞춰줘 볼게요. 그래서 안으로, 안으로, 적당히 안으로, 네, 안으로 이 정도 좀 맞춰주고요. 이렇게 네, 그리고 됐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얘는 요 스케일 안에서만 이제 보이게 되는 거죠. 그죠? 이 earth는. 그래서 자, earth가 네, 이렇게 된 거죠. 이쯤에서 네, 커지면서 이렇게 나오게끔. 그리고 이제 로테이션. 네, 로테이션은 네, 그냥 처음부터 놓고요. 이렇게 돌아가게끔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거의 뭐 이 정도까지, 네, 한 바퀴 정도, 뭐 거의 정도까지, 네, 이 정도까지 거의 돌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네, 이렇게, 그죠? 이렇게 돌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나머지 것들도 맞춰서 이제 사라지면 되는 거죠, 이제는. 자, 이제 지구가 생겼으니까. 자, 이렇게, 그죠? 생겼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하나씩, 자, 얘는 이제, 어떻게 볼까요? 오케이. 그러면 하나하나씩. 자, 얘부터 포지션으로 안으로 집어넣어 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포지션 P 누르고요. 네, 20초. 이거 했을 때 그냥 뭐, 네. 그냥 센터로 딱 잡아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보이겠죠. 그리고 밑에 것도 포지션 P 눌러서 똑같이 4초 20프레임 왔을 때 센터로 잡아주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얘는 네, 네, 됐고, 얘는 이제 벌써 나오면 안 돼요. 그래서 이 친구들을 한번 볼게요. 프레임을 한 사라지니까 요 정도 부터 받아볼게요. 자, 그리고 네, 이제 이 친구들의 위치가 바뀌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앞이 아니고 네, 보니까 이 프레임, 메인 프레임의 뒤로 가야겠네요. 뒤로. 그죠? 요 두 녀석이 메인 프레임의 뒤쪽으로 이렇게 가야 되겠네요. 그래야 그리고 안으로 이렇게. 그리고 자, 여기 있는 윈도우, 네, 얘는 얘는 제일 위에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이쯤에서부터 네, trim path로 컨텐츠 add, 네, 똑같이 trim path, 네, trim path 이용을 하고요. 안에 있었군요. Trim path 아까 줬었던 게 똑같이 반대로 해주면 되죠. 네, 4초 20프레임에 왔을 때 이쯤에서 아예 사라져야 되겠네요. 여기서 네, 50, 50 그러면 이렇게, 그죠? 이런 식으로 받았고요. 이번에는 네, 나머지 layer, 네, 나머지 layer도 안으로 들어오면 되겠죠. 안으로 들어 밑으로 내려오고 얘부터 얘도 이제 네, 어떻게 됐을까 한번 볼까요? 그룹, 네, path, 네, path로 놓고요. 그냥 이렇게 가운데 모이게 할게요. 어차피 이렇게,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안 잡힌 거 아직 하나 남아있죠? 네, 보고 네, wing 잡았고 요거 일단 보겠습니다. 어떻게 되어 있나. 여기다 path로 되어 있었네요. 자, 똑같이 네, path 20프레임에 왔을 때에 20프레임 왔을 때에 얘는 네, 안쪽으로 똑같이 이렇게 모아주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네, 이렇게 네, 그리고 back 이제 하나 맞죠? 하나. 그리고 또 보고요. 컨텐츠 그룹에서 path네요. 얘는 그냥 포지션으로 밑으로 내리겠습니다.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잡고 네, 했을 때에 위치값을 네, 밑으로 내려서 이렇게 적당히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시 F9 눌렀고요. 여기까지 프레임을 끌어주고 이쪽 20프레임을 다 맞춰서 이제 프레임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거 나머지 프레임을 또 U 눌러서, 네, F9 눌러서 Z값 주고요. 네, 여기도 U 눌러서 이제 Z값을 주고요. 그러면 자, 볼까요? 여기까지 어떻게 됐나? 네. 네, 이렇게 해서 네, 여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남은 시간 마무리 다 세 개 아이콘 했던 거 남은 시간 동안 정리를 하시고요. 자, 다음 주에 또 계속 이어서 제가 지구에서부터 이제 지도, 그 다음에 카메라, 네, 이렇게 사진까지, 그 다음에 다시 네, Passport로 넘어오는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더 이어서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네, 나머지 정리하시고 다음 주에는 아마 학교에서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차피 10분 또 남았죠? 네, 이따가 또 보도록 할게요.